안녕하세요. 이환희 목사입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16장 13절에서 24절을 묵상하는 중에 우리 세대 그리스도인들이 한번 고민해 봐야 될 깊은 주제가 여기 담겨 있다는 것을 의식하게 되면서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마지막 대목, 여기에 바울이 권면하는 내용 중에 저의 심령을 때리고 정말 뼈를 때리는 그런 한 말씀이 있어서 깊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 22절에 보니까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어감이 굉장히 강하죠. 네, 오늘날 이런 설교를 그냥 설교자가 여과 없이 설교단에서 그냥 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이것은 사도 바울의 개인적인 그런 어떤 권면도 아니고 성령에 영감된 계시로서의 성경 말씀인데, 분명하게 성령께서 바울의 입술을 주장하시면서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 대목은 정말 신앙의 현주소를 여러모로 생각하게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신앙이란 무엇인가? 여러분, 신앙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주님을 사랑한다라는 것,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면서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은둔해서 홀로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입니까? 아니면 주일성수만 잘 지켜내면 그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까? 사도는 주를 사랑하는 자는 열심 있는 자들과 함께 순종해서 섬겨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좀 대목을 읽어드리면 15절 이하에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 같은 사람들과 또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순종하라. 헌신적인, 교회 안에서 헌신적인 모범이 될 만한 사람들과 함께 수고하라는 것입니다. 네. 이 세대의 그런 그림은 무엇입니까? 너도 나도 사실은 신앙을 부인하고 알아서 신앙생활하겠다고 하고, 이렇게 정말 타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교회를 부정하고, 그렇지만 사도는 성령에 영감된 말씀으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본이 되지 못하는 세대를 쫓아가지 말고 본이 되는 열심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수고하며 역사하라. 그리고 수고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순종하라. 교회 안에 열심 있는 리더들에게 순종하라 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고 수고하고 섬기며 순종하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나아가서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습니다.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네, 사랑으로 섬기며 주님을 사랑하는 것, 온전한 신앙생활은 자기의 전인격을 내어주며 헌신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의 모든 소유와 모든 가진 것을 주님을 위해서 기꺼이 내어드리고 가난한 성도, 어려운 성도, 그리고 교회를 섬기는 일에 즐거이 헌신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곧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기쁨으로 자신의 소유와 시간 그리고 마음을 담아서 섬기고 헌신하는 사람들을 사랑 안에서 서로 격려하면서 그렇게 세워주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이다. 이것이 바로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후반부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코로나가 많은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일각에서는 코로나가 알곡과 가라지를 갈라놨다며 스스로의 신앙들을 굉장히 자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 다른 사람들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또한 그랬습니다. 코로나 시즌 한창 때에 지금보다 확진자도 더 적은 때부터 비대면 예배를 강요받아왔고 전 정권으로부터 교회는 유례 없는 그런 예배를 재단받는 핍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때는 카메라를 촬영하는 사람, 뭐 아주 소수 이렇게 음향장비 세팅하는 사람들 빼놓고는 예배 못 드린다. 성도들은 예배 못 드린다. 조금 완화시켜준 게 20명까지만 드려라. 한때는 10명, 20명, 30명. 이렇게 정부가 자기 입맛대로 예배 인원을 조절하면서 비대면 예배라는 그런 어디에도 없는 용어가 떠오르기 시작하면서 모두가 교회를 떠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정말 깨어있다고 생각되는 무리들이 현장 예배를 고수하고 지켜왔습니다. 저희 교회도 정말 제가 목사의 아들로서 교회 안에서 이렇게 성장했지만 제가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한 번도 교회 안에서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런 일들을 경험했습니다. 예배 드렸다고 공무원들이 찾아와서 방해하고, 그리고 경찰들이 찬송가 소리 난다고 거듭거듭 찾아오고 누가 신고했다고 찾아오고, 그래서 거듭거듭 싸우면서 저항하면서 예배를 지켜왔습니다. 저희 또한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일, 그래도 주일 지키겠다고, 주일이 생명이라고 그렇게 헌신된 사람들과 함께 예배를 지켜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느끼게 된 것은 무엇이냐면, 주일 성수마저도 안 하는 시대에 주일 성수가 생명과 같다고 생각하고 그 예배를 지키겠다고 나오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가만히 지켜보니까 언뜻 보면은 주일을 예배도 못 드리게 하는 그 시대 가운데 예배를 드리겠다고 하는 가상한 마음을 가지고 나와서 정말 대단한 믿음을 가진 것처럼 그렇게 생각이 될 수도 있었겠지만, 제가 목회자로서 가만히 지켜보니까 아, 그것도 전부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자기들만의 절대 기준으로 만족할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오히려 그 시즌에 보게 되었습니다. 뭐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개중에는 그래도 자신들이 알곡이네, 자신들이 예배드리기 때문에 주일날 그렇게 핍박을 감내하면서도 예배를 드리러 왔기 때문에 말로는 알곡과 가라지가 갈라지는 시대다 그러면서 스스로는 알곡의 범주에 넣는 것이죠. 그리고 신앙을 자부하는 것이죠. 근데 가만히 함께 신앙생활하다 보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오로지 주일 성수만을 자기들의 어떤 의로움의 근거로 내세우는 그런 사람들도 보이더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절대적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공동체 의식도 없어요. 다른 헌신도 없어요. 사랑과 그리고 서로 간에 또 영적인 리더를 존중하는 존중 따위는 어디에도 볼 수가 없었습니다. 단지 그냥 예배를 못 드리게 하는 시대 가운데 자신들이 주일 성수한다라는 그 한 가지만을 자신들의 그런 어떤 상급으로 삼고 방패막이로 삼고 자신들은 깨어있고 의롭다고 생각하는 그런 기류들, 가만히 제가 생각하면서 아, 이런 신앙의 함정이 있을 수도 있겠구나. 단순히 코로나 시즌에 주일 성수를 나름대로 지켜내겠다고 그렇게 몸부림치는 것도 그것도 주님에 대한 사랑의 전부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 종합적인 평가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저 주일 성수하는 것만이 능사는 아닌 것입니다.
하물며 여러분, 주일 성수조차도 안 하는 사람들이야 말해서 무엇하겠습니까? 그렇지만 주일 성수함으로 인해서 자신들이 깨어있고 그 시대가 알곡과 가라지가 갈라지는 시대이고 단순히 자기들이 주일 성수를 하는 무리 가운데 섞여 있기 때문에 자신들은 알곡이다 과신할 수 있느냐? 그것은 결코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전혀 주님과의 인격성이 느껴지지 않고 사랑이 느껴지지 않고도 신앙의 어떤 패턴이나 습관, 자기의 절대 기준을 통해서 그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문제는 무엇이냐면 사랑입니다. 사랑. 네. 주일 성수의 목숨 건 것 같지만 인격적으로 주님과 전혀 사랑이 느껴지지 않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럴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일 성수만 올곧이 오롯이 주님께 드리던 사람들의 그런 함정이 무엇이냐면 이것까지만 당신 것이라고 말하는 것, 예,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는 것. 그들은 주일을 지키지 않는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자신들을 스스로 분리해서 의롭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주일 성수 외에 교회가 정말 당면한 그런 어떤 어려움과 함께 헤쳐나가야 될 사역과 그리고 함께 중보의 이 시대적인 사명을 어깨에 짊어지고 나아가야 되는 그 모든 일에 있어서는 딱 너무나도 선을 긋고 더 이상 거기에 대해서 어떤 애정도 쏟아부으려고 하지 않는 그런 태도들도 만연하게 보여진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이라는 것은, 주님을 사랑한다라는 것은 이것까지만 당신 것입니다라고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한다라는 것은 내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라는 고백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교회에서 주구장창 살듯이 교회에서 시간을 때우고 보내야 된다, 봉사가 100가지면 100가지를 다 열심히 해야 된다, 그런 말씀 아니에요. 분명한 것은 사랑은 느껴진다라는 것입니다. 네. 자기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움직인다 할지라도 숨길 수 없는 것은 무엇이냐면 사랑은 선을 긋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더 주지 못해서, 더 헌신하지 못해서, 더 사랑하지 못해서 아쉬워하고 안타까워하는 것이죠. 여러분, 분명한 것은 코로나가 여러 면에서 신앙의 진정성에 대한 테스트 역할을 한 것은 맞습니다. 그나마 주일 성수도 하지 않고 교회도 버려두고 오히려 교회가 어렵게 어렵게 이렇게 명맥을 유지하면서 말씀 선포의 사명을 감당하려고 하는데 교회가 돈 때문에 저렇게 아집 부리면서 문 닫지 않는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자들이 오히려 교회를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정죄하고, 여러분, 뿐만 아니라 주일 성수하겠다고 주일 성수만이 정말 목숨과 같은 것이라고 말하지만 전혀 거기에 주님을 향한 인격적인 사랑이 보여지지 않는 그런 부류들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코로나가 여러 면에서 신앙의 진정성에 대한 테스트 역할을 한 것은 맞다. 여러 면에서 보게 됐다. 다른 각도로 또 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대부분의 예배가 회복되었습니다. 이제는 내가 주일 성수하는 사람이다, 지켜낸 사람이다, 이런 주장이 변별력이 없는 시즌이 되었습니다. 많이 돌아오지 않고 있지만 그래도 제법 많이 회복되었습니다. 이제는 주일 성수하는 그 한 가지만으로 명함을 내밀고 알곡과 가라지라고 결코 그렇게 주장할 수 없는 시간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라는 말씀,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라는 말씀, 정말 실감나게 우리 마음에 새기고 한번 묵상해 봐야 합니다. 나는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것인가? 내가 지금까지 주님을 섬기는 것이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인가? 여러분, 정말 복음의 능력이 여러분들 안에 역사하고 있습니까? 최근에 저희 교회에 운동을 하는 킥복싱 관장을 하는 분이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온몸이 문신이에요. 과거에 온몸이 문신이고, 그분의 얘기를 들어보면 정말 목사님 같은 분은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모든 것들을 자기는 다 해보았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분이 요즘 귀가 열리기 시작했어요. 아직 자기가 예수님께 온전히 자신의 삶을 드릴 자신이 없어서 아직은 영접했다고 고백하지 않고 못하고 있고 아직은 세례를 받지 못했지만 갑자기 급격하게 심기의 변화가 오면서 굉장한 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제 내가 주님께 삶을 드리고 하나님께 정말 헌신하려면 그러려면 내 삶을 다 고쳐야 될 텐데, 그럼 목사님 계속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목사님, 제 온몸에 있는 이 문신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벌써 이 무슨 일본 도깨비니 이런 것들 온몸에 새겨져 있는데 굉장히 괴롭다고 요즘 생각하면 내가 왜 이런 걸 했는지 모르겠다고 그러면서 막 고민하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목사님? 그리고 돌아다니면서 이제 일 보고 그러면서 동료들하고 술 마시고 그럴 때도 이제 마음이 편하지를 않대요. 술이 넘어가지를 않는데요. 그래서 목사님, 이거 술 문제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순서가 있습니다. 무조건 그냥 어떤 문화적인 것을 안 하고 근절하는 것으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아니고, 물론 이제 나중에 기회가 되면 문신 문제도 해결해야 되고 술도 안 마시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만, 먼저 주님께 삶을 드리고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주님께 온전히 삶을 드리기로 결단하고 이전의 삶이 죄악된 삶이었다라는 것을 완전히 청산하고 마음으로부터 청산하고 나서 그런 것들이 이제 하나둘씩 정리되어야지 순서가 맞는 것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그분을 보면서 참 감사한 것은 무엇이냐면, 오히려 목회를 하면서 정말 힘든 부류가 자신들이 다 알고 있고 오랜 신앙생활을 해왔던 사람들이 목회하기가 더 힘듭니다. 그런데 이제 막 말씀이 들려오기 시작하는 사람이 그때그때 이 복음의 능력을 받아서 어떻게 하면 주님 뜻대로 살 수 있는지 고민하는, 아직 주님을 영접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막 고민하면서 삶의 어떤 그런 가책을 느끼고 죄책감을 느끼면서 어떻게 하면 그것을 씻어버릴 수 있을까 고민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라는 말씀이 성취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능력입니다. 복음은 삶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현주소는 어디에 있습니까? 이 세대의 신앙의 현주소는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신앙의 진정성이 있습니까? 말씀 앞에서 몸부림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주일 성수한다라는 그 한 가지만으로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진정한 신앙인이라고 명함을 내밀 수 있겠습니까? 돌아봐야 합니다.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몇 가지 규칙만 지켜놓고 자만해하지 말고 사랑하는 역사하는 믿음을 소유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